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유씨아저씨입니다. <laughs> 구독했니? 알람 설정은? 좋아요는? 댓글은? 괜찮아? 봐주는 게 어디야? 이번에는요, 대림에서 나온 핸디 50을 한번 타볼 거예요. 이게 1985년에서 1995년 정도로 추측되는데 정확한 연식은 아직까지 잘 모르겠습니다. 이게 투사이클이고요. 그 다음에 이 자동 2단 변속이 되는 바이크입니다. 이게 한 30km에서 자동으로 2단으로 변속이 되는데 정말 재미있는 오토바이입니다. 연비도 궁금하니까 연비도 한번 테스트 해보고, 그 다음에 주행은 제가 주행샷을 찍으면서 나머지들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기름이 아예 없어요. 안 걸려요. 그래서 정말 보관이 잘 된 오토바이네요. 아, 요게 1리터입니다. 1리터. 1리터를 가지고 한번 부어볼게요. 오씨, 오, 많이 흘렸다. 아, 괜찮아. 1리터를 넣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제가 어릴 때 보던 오토바이라서 궁금합니다. 제가 지금은 어떨지. 어릴 때 제가 가지고 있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주변 분들이 가지고 계셔가지고 몇 번 타보긴 타봤어요. 타보긴 타봤는데 생각보다 재밌는, 투사이클은 되게 재밌습니다. 재밌는 오토바이. 초크도 가지고. 오, 예. 오. 그럼 아우, 시끄러워. <laughs> 순정 머플러인데 되게 시끄럽습니다. 지금은 환경 문제 때문에 투사이클을 만들진 않거든요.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그럼 가시죠. 오씨, 잘 나온다 이거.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유씨 아저씨입니다. <laughs> 예상하셨죠? <laughs> 이번에는요, 대림에서 놓은 핸디 50이라는 오토바이입니다. 네. 이 30 지금 1985년에서 생산되어 가지고 90년 초반대까지 만들었던 오토바이인데, 90년 초반대까지 나왔나? 제가 확실하게 기억은 못하겠지만 90년 초반까지 아마 놓은 걸로 기억을 합니다. 그렇게 많이 팔린 오토바이는 아니에요. 이 장르가 정확한 명칭은 모페드라는 장르인데, 모페드라는 그게 무엇이냐면요, 그 자전거에다가 엔진을 올린 오토바이를 모페드 계열이랍니다. 우리나라에 혹시 예전에 보시면 짐자전거에다가 엔진 올려가지고 타던 오토바이 있죠. 그게 보통 이 핸디50 엔진이 올라가 있거든요. 우리나라에서는 모페드라는 말보다 자토바이라는 말을 많이 하죠. 자토바이. 우리나라 사람들 참 이름 잘 짓습니다. 네. 이 왜소한 이 체형의 이 오토바이는 자동 2단 미션입니다. 막 가다가 딱 30 정도에서 놨다가 다시 당기면 자동으로 2단으로 바뀌어요. 타는 재미는 오래간만에 투사이클을 타서 그런지 타는 재미는 있는데, 승차감은 쉣입니다. 쉣. 원래 17인치 타이어이기 때문에 그나마 50계열에서는 50cc 계열에서는 그나마 조금 더 괜찮은 맛은 있지만, 꼭 마치 자전거를 탄 그런 느낌의 가벼움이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연비 같은 경우에는 1리터에 22km 정도 나갔습니다. 최고속은 65km까지 당겨봤어요. 그리고 이 특유의 카랑카랑카랑 엔진 소리가 저는 사실 이 옛날부터 투사이클을 좋아했기 때문에 타면 좋긴 좋지만 남들이 들으면 사실 이게 억수로 좀 소음이 장난이 아닙니다.
아니 완전 장난 아니고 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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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런 식으로 이 박자가 조금 있고 마치 앙칼스러운 소리가 나는데, 이게 원래 옛날에는 이런 엔진들의 오토바이들이 되게 많았습니다. 뭐 일본 메이커 중에서는 NSR도 그랬고요. 뭐 그 다음에 제가 어릴 때 타던 오토바이 중에 MX라는 그 효성에서 나온 MX125라는 게 있었는데, 그것도 투사이클인데 그것도 되게 재밌었던 기억이 나더라고요. 단점은 아까 말했다시피 승차감은 이 포지션이 이제 요렇게 타면 다리 자체가 앞에 있기 때문에 보통 요런 식으로 타야지 무게의 중심이나 이런 것들이 허리로 다 가는데, 약간 이렇게 앞으로 약간 멀리 가 있기 때문에 충격 자체가 허리로 다 오더라고요. 예, 타보니까 튜브 타입에도 타입과 이 17인치의 휠임에도 불구하고 쿠션 자체는 그렇게 안 좋았습니다. 뭐 타는 재미는 확실하게 있은 게 막 땡기면 막 뭐고 RPM 살리면서 딱 탄 그런 느낌은 좋았지만, 이 오일 타는 냄새부터 시작해가지고 옛날에는 원래 오토바이라는 것 자체가 이랬기 때문에 막 탔었는데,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엔진 오일하고 이 투사이클은 엔진 오일이랑 기름이랑 휘발유랑 같이 태우는 방식이거든요. 그래서 배기 쪽에서 엔진 오일 냄새가 막 나요. 와, 그게 조금 속이 미식거울 정도로, 예, 지금은 제 모습이 이렇게 변했습니다. 뭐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이게 34년 된 오토바이이기 때문에 부속이 없습니다. 부속 구하기가 되게 힘들어요. 브레이크가 좀 많이 밀렸는데 드럼식 브레이크다 보니까 브레이크가 좀 많이 밀렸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항상 이야기하다시피 이렇게 좀 옛날 방식의 오토바이들은요, 사실 조금 여유를 가지고 타셔야 되고요. 차간과 차간 사이의 거리를 항상 유지하면서 타야 됩니다. 왜냐하면 그 브레이크 자체가 없어요. 그 브레이크 잡는다고 잡아도 오토바이가 쭉쭉 밀립니다. 그래서 항상 뭐 어차피 속도는 많이 안 나지만은 그래도 차간과 차간 사이의 거리를 항상 유지하고 안전거리를 유지하고 타시는 게 좋고, 이 바이크에는 어디에다가 딱 맞추면 좋을까라고 생각해 봤는데, 진짜 가까운 출퇴근과 그 다음에 동네 마실 요 정도. 그래서 사실 올라타기 전에 정말 설레했어요. 와, 이게 아직도 있다니, 이렇게 깨끗하게 보존되어 있다니. 옛날에 타던 기억이 이렇게 막 새록새록 나더라고요. 예, 되게 타면서도 기뻤지만 요즘 오토바이에 길들여져 있는 저로서는 만족도가 되게 낮았습니다. 유씨 아저씨의 기본 점수는 10점 만점에 5점. 네.
헤드램프가 너무 또 약하고, 예. 옛날 방식이기 때문에 그런 거 때문에 그냥 앞에 가볍게 앞에 그냥 마실용으로 타는 거는 좋아도 뭐 이걸 타고 출퇴근을 약간 뭐 10km, 5km로는 타기는 좋지만 10km 정도 이렇게 가기에는 조금, 예, 저는 별로. <laughs> 그래도 이 34년 된 오토바이가, 예, 오토바이를 타볼 수 있는 기회가 또 참 저한테는 좋은 기회였고요. 앞으로 또 <clears throat> 더 재미있고 더, 내가 이 말을 안 했네. 일단 차량을 특이한 차량이나 아니면 자기 차량을 유씨 아저씨한테 맡겨서 리뷰를 맡기고 싶으신 분들은, 네, 아래에, 네, 제 메일이 아니지, 카카오 아이디하고 이렇게 제가 남겨놓을 테니까 그쪽으로 해서, 네, 연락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타고 싶습니다. 카몽! 그럼, 예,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